안녕하세요.
조현아입니다. 저거 사.
뭐?
저거 완전 귀엽고 완전 편해.
너 여기서 뽀찌 봤니?
언니 저 테이블 진짜 예뻐.
근데 테이프 뭐 뒤에서 지금 엄지척을 하고 이거 사야 된다고 뻐꾸기 날리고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언니 이런 거 필요 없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집입니다. 이사한 집이에요. 네네. 예, 집 이사한 지 지금 한 5일 됐거든요. 사무실 이사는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컴퓨터 네, 그 설치만 하면 되고 이사한 집은 지금 한 90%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사를 한 열흘에 두 번 하려니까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사람 죽어나가요. 전 이제 두 번 다시 못해요. 전 진짜 요번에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살기로 했어요. 이사를 안 가기 위해서 진짜 너무너무 힘듭니다. 네. 그래서 이사를 하기는 했는데 좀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사러 나갑니다. 옛날에 제가 쓰던 카페트가 있었는데 그 카페트가 좋았거든요. 근데 제가 강아지를 키우잖아요. 강아지들 오줌을 싸고 그랬더니 영 못 쓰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페트도 좀 사고 또 이렇게 구경도 하러 또 그 인테리어 소품샵 뭐 이런 데를 갑니다. 또 저랑 친한 어반자카파의 조현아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조현아랑 만나서 같이 쇼핑도 하고 밥도 먹고 할 예정입니다. 집은 어서 빨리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또, 또 구경시켜 드릴게요. 랜선 집들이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사무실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야 되는데 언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지금 할 게 천태만태요. 천태만태요 여러분. 그런 날 있잖아요. 할 거는 존나 많은데 몸은 안 움직이고 머릿속은 과부하가 났고 뭐 제가 요즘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또 밖에 나가면은 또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람같이 메이크업은 조금 해볼게요. 어머, 제 잠옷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게 너무 좋아, 이 잠옷이. 제가 이거 어디서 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만 원대에 샀던 것 같아요. 만 이천 원? 막 이렇게 샀는데 이게 부들부들한 재질이어가지고 여러분들 개털, 고양이 털도 안 묻고 고양이랑 개 키우시는 분들 알겠지만 털 안 묻어다니는 게 최고거든요. 그래서 부들부들해가지고 털도 안 묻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제가 먹즈바2 베블리언을 하고 있잖아요. 네, 베블리언으로 활동 중이거든요. 베블리 힐스에서. 그래서 그 베블리언 색깔과 또 비슷해가지고 요즘에 잘 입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보시는 분들이 가끔 가다가 인스타로 아니 먹즈바2 한다 그러는데 언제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 벌써 시작했어요. <laughs> 디즈니 플러스에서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 오전 8시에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좀 부탁드려요.
네네. 많은 사랑을 해주셔야지 또 뭐 먹집바가 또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베벌리 힐스로 또 먹집바 시즌 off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봐주세요. 아니 근데 이러다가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화장하면서 수다 떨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뭔 줄 알아요? 여기 메이크업에서 한 편이 나오겠어. 너무 말을 많이 한다. 빨리 해야겠다 그냥. 빨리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말을 안 하고 스타트. 아 도착했습니다. 차가 너무 막혀. 여기구나. 짜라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어? 혹시 찍으면 안 되나요?
찍으세요.
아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아, 이런 거 나와도 돼?
네.
이 팔에 문신?
예, 예, 그래서
저도 문신 있어서 괜찮아요.
옷 입어야겠다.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조현아 씨.
아 뭐야 왜?
어?
아니 뭐, 야 무슨 죄송한데 무슨 현장 발각된 것처럼 갑자기 옷을 막 주섬주섬 입고 얘는 갑자기 빨리 입어 막 이러고 뭐야.
아 원래 갖고 오는 자기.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현아입니다.
<laughs> 존나 별로다.
아, 언니, 다시, 다시, 다시.
어 다시 해요 인사.
나 이렇게 불러줘.
조현아 씨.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조현아입니다.
아, 뭐야. 제가 여기 또 신상을 보러 나왔어요. 옛날에 여기 약간 네이비 같은 어 여기 있네. 이거야. 요거. 제가 요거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강아지가 오줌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새로 사러 왔는데 여기 신상 나왔대요.
강아지가 싼 거 맞나요?
아 저 아니에요. 결백합니다. 그래서 여기 신상 나왔다 신상 구경 왔어.
오,
보여주세요.
그 다음 주에 나오는데
헉, 아직 안 나온 거구나. 오 이쁘다.
예쁘다.
오 너무 이쁘다. 이게 정확히 색깔이 뭐야?
예뻐, 예뻐. 정확히 아이보리색?
일단 아이보리, 베이지 등등 이 섞인 좀 무난한 느낌이죠. 얘.
연두색도 있고, 그지?
어, 아니 이쁜데?
그지 그지.
응, 예쁘네.
어, 이거는 강아지 없는 데에 놔야겠다. 우선은 첫 번째 쿠션을 좀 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집 소파를 요번에 큰 걸로 해가지고 근데 전부 약간 화이트랑 베이지 이런 거여가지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심심해.
좀 이렇게 튀는 포인트.
맞아요. 약간 그래서 색상을 좀 주고 싶어요. 야 이거 너도 미우새에 들고 나왔더라?
아, 맞아, 맞아, 맞아.
요거.
너무 예쁘지?
어 그래서 요거 한 좀 사고 싶고 어.
이건 해야 돼, 언니. 이건 해야 돼. 이거 완전 귀엽고 완전 편해.
너 여기서 뽀찌 받니?
나 여기 VIP지?
여기가 근데 진짜 VIP 중 한 명이에요.
네.
여기 조현아.
어 그래요? 어 현아가 돈을 써서 어디다 쓰나 했더니 여기다 쓰는구나. 그리고 어 이거 명태.
이것도 사야 되고, 어 이거 달아야 돼.
그거 달아야 돼.
나 그거잖아 샤머니즘.
어.
<laughs> 나 이사하자마자 알지? 달항아리 사가지고 달항아리 사가지고 소금 넣어놨어 지금.
액막이, 액막이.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집 무당집 같아. 저것도 사고, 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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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 사야 돼.
어, 이거 사야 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톡 하면 이렇게 딱 켜지는 건데, 지원이.
어 이거
근데
어.
조명 사야 돼.
충전 안 돼 있어.
충전이 안 돼 있는데
충전, 어 이거 진짜 뭐가 들어있는 거네?
응.
이거 저희가 물에 그 잉크를 다 타서 약간 이 위스키 색을 만들었어요.
아 진짜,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그거 사야 돼. 나 노란색 있어.
어 이것도 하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카페트도 해야 되고 제가 그때 그리고 또 뭘 하고 싶다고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거울 아니야?
테이블 아니었나?
아니요 테이블 한번 여쭤본 거.
저거 그때?
언니, 언니, 저 테이블 진짜 예뻐.
근데 테이블 근데 테이블 했어요.
했어?
테이블 이거 사고 싶었으나 했다.
아, 언니 저거 사.
뭐?
저거.
아 자개장이요?
응.
이거요?
저 우리 집에 있거든? 진짜 예뻐.
너 이 새끼. 너 뭐, 뭐 하는 애야?
이거 색깔도 바꿀 수 있어.
맞아요. 커, 커스텀도
자기가 원하는 걸로.
아 진짜?
하나.
스툴 사야 돼. 스툴이 진짜 예쁘잖아.
스툴 그- 내가 안 그래도 여기 얘기했어. 약간 무슨 B급 그거 막 엄청 많길래 저 뒤에서 잠 <laughs> 뒤에서 지금 엄지척을 하고 이거 사야 된다고 뻐꾸기 날리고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사진 찍자.
짜자잔.
이거, 이런, 이런 것도 있어. 세이투시에 여기 놀러 오면 이거 한 찍고 가야 돼. 내가 눌러볼까?
아니 알았으니까. 오, 와! 뭐야 이거 약간 영수증 느낌이네.
맞아요.
자, 하여튼 뭐 어쩌다가 사진 하나 찍고 있어요.
있어?
조현아, 너 뭐 하는 애야?
어? 난, 난 여기 언니 좋은 물건들을 소개해주는 어떤 사람일 뿐이야. 그리고 아, 아, 앞니에 립스틱 묻은 거 닦을 생각이 아예 없는 거야?
아니 아니 존나 웃긴 게 세상 억울해하는 게 개웃기네.
언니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사야 돼.
아 거기 샀어요.
아 샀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때 어 저 이거 이거 사야 돼요 저것도 사야 돼요 막 이랬을 때 그때 왔어야 됐어.
맞아요.
음.
텀이 있으니까 사더라고 딴 데서.
아.
이제 이사하고 한 번에 막 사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쿠션이 지금 뭐뭐 있어요?
그 옆에 두 개 있고 다른 색깔도
이거 두 개? 어 이것도 예쁘다. 아 나 이걸로 할까?
아니 언니 이거 과자 봉지가 되게 이뻐요.
이것도 이쁘긴 한데.
내가 한번 들고 있어 볼게. 집에 집에 놀러 왔다.
어 집에 놀랐어. 어 현아야 어서 와.
어우 쿠션 이쁘다. 이거랑.
어? 어 현아야 어서 와.
어 쿠션 이쁘다.
어 이거다.
그래 이게 나잖아.
어 이거다. 느낌이 이거네.
응.
그러면 요거 두 개를 해야겠다.
그래 이거 두 개는 해.
우선 요거 두 개 하고
응. 자 적고 계신가요?
네, 아 저거요.
카페트는 우선 네이비 한 개는 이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하나 있어야 돼.
네.
큰 거 저거 블랙 하나랑 이거 신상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저거 약간 화이트 같은 거 누리끼 된 거.
네.
이거 안 사, 언니?
얘는 사이즈 뭘로 하실 건가요?
아니 라이트를 왜 사? 그거 하고 아 그 그 저기 뭐야 액막이 명태 검정색 명태 한 마리랑 그리고 조명 노란색하고 초록색 하나.
이거 액막이 액막이. 명태.
잠시.
아오, 좋다, 좋다.
어어. 그리고 아 근데 나는 사실 그거 하고 싶었어. 그 세이투셰이 그거 있잖아요. 거울 이쁜 거. 전시품처럼 돼 있는 거.
어.
여기 요거 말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죠.
아,
어 맞아 맞아 요거 요 거울이거든요. 요거 요것도 하나 하고 싶어요. 요 사이즈 그대로.
예쁘네.
요거 이쁘죠 여러분? 이거 거울이에요.
예쁘네.
그래서 여기다 내 얼굴을 두면 내가 작품이다. 이런 이제 망상을 <laughs> 가질 수 있는 저거 하나. 자 그래서
어, 쇼핑 되게 빨리 한다, 언니.
그니까.
아니 왜냐면은 아니 왜냐면은 모르는 브랜드면은 막 따져야 되고 봐야 되고 이러는데 다 알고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어,
사전에 어차피 내가 다 그걸 해왔지.
조사를.
그래가지고 이제 금액 얘기를 좀 해볼까요?
키위새 이거 컵 안 필요해? 이거 안 필요해?
이게 아니 이 컵을 왜 갑자기
어, 그렇죠.
이거 지금 필요한 건데?
이게 왜 필요한 거예요? 아, 이 남자친구 생기면은 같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한 잔씩. 음, 짠.
이거 내가 봤을 때 컵 아니라 뭐 꼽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도 쓰죠, 여기다.
아니 언니 이거 필요 없냐고 라이터.
아 라이터가 왜 필요하냐고 나 연초 안 핀다고 요즘에 왜 이래 헉, 저거 이쁘다
아 언니 이거 이거 있어야 돼. 이거 집에 하나 없어? 이거 있어야 돼.
없어 아 이거 인센스 넣는 거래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야
저 안테나 빠졌다. 이거 있어야 돼. 주황색도 있어.
음.
이거 이쁘다 어 보여줘요
주황색도 보여줄까?
잘한다.
이모 빨리 보여주세요 오, 오 그치 아니 우리 집에 색, 색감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 어.
나는 주황색을 하고 있어. 집에 포인트가 되지. 아.
뒤에 이렇게 뒤에 돌려주세요, 현아 씨. 라이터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고.
아, 아, 그치. 이거 왜 불 조지려면은.
에, 그래야 되니까.
아, 그래서 라이터를 또 같이 파는군요.
그렇지. 어, 왜 그걸 담배로만 계속 생각해.
어, 어.
어.
근데 나는 이 색깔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 색깔이 더 예쁘기도 하다.
<laughs>
그래, 언니 TV에 나오는 사람인데 TV 하나 있어야지.
음, 그건 맞죠.
그치. 아주 좋아. 좋은, 좋은 이유였어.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더 뭐 사야 되나요?
접시나 컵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졸라 많아가지고.
네.
저 지금 요번에 아니, 접시 이쁜 거 알아.
언니, 이 디시 이게 진짜 예쁘거든. 어, 디시.
나 여기 세이투시 접시 좋아해. 근데 내가 접시가 너무 많아.
언니 이런 거 필요 없어?
뭐.
텀블러, 텀블러.
아니 텀블러도 우리 집에 한 45개가 있거든?
아.
<laughs> 텀블러도 45개나 있어.
텀블러, 텀블러.
근데 이미 진짜 많이 고르시긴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쇼
음.
그래, 금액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액은 전부 삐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저런 이런 색깔 스툴 좀 있긴 해야 돼서.
이거 하나 있어야지.
스툴은 하나 했으면 좋겠다.
근데 솔직히 이건 하나 있어야 돼.
왜냐면 색깔이 없으니까 뭐 이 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아, 요거 그러면은 거기 하면 좋겠다.
음.
현관에서 신발 신을 때 이거 실제로 제가 앉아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 앉- 앉아보셔도 돼요.
아, 그래.
어, 안 좋아, 안 좋아.
아니, 아니, 안 돼요.
근데 여기 please don't sit이라고 써있긴 해.
그러니까 아니 여기에 앉지 말라고 써져 있거든요. 근데 앉아도 되는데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를 딱 봐봐 언니 포인트 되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놓고 딱 놔두는 거야.
응, 응. 대표님 저 죄송한데 없어지셨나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내가 사라져 볼게.
어,
얍!
방금 방금석도 있고.
어.
예쁘지?
아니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 계속 사라는 거야 나보고?
아 일단 여기 여기까지 계산해보고 좀 더 금액이 이렇게 저기 하면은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우선은 저 그렇게 쉬운 사람 아닙니다 대표님. 저 여기 와서 앞길 다 막을 거예요. <laughs> 그 협박.
일단
저 앞길 다 막아요. 그런 사람입니다.
일, 일단은 잠깐만요.
얼마입니까?
다 하면은
네.
어 원래
월 원래는 원래는 이지만
원래는 어 이지만
잠시 아, 앞니에 이거 한번
이지만
또 뭐, 아니 저 어디서 죽방 맞고 왔나요?
닦고
<laughs> 네네네.
자 이지만 but
이지만
이지만 그 금액이지만 어
but
여기에다가 제 생각엔 저는 그래요.
또 네네.
이게 금액을 좀 깎는 것보다 이 이끼 러그나 스툴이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
지금 스툴하고 이끼를 주시겠다?
어.
둘 중에 하나 둘 다는 안 돼.
둘 중에
아, 둘 다는 안 돼. 그러니까 서비스를 좀 주시겠다.
나 박쥐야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미안해. 근데 나 같으면 이끼야.
난 이끼기는 해. 아니, 이거 스툴이었지. 그것도 한번 들고 와봐. 여러분들 한번 봐주세요. 지금 서비스를 주신대요. 많이 사서. 그래서 첫 번째, 요 이끼 모양의 발판, 그리고
이끼 모델.
요 뒤에 요 색깔도 예뻐요.
어, 요 색깔도 있고요. 근데 저는 진짜 이끼 같은 게 이쁘거든요. 요 이끼랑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스툴,
이것도 있죠.
이 스툴 둘 중에 하나를 주신대요. 그래서 저는 풍자의 선택은 바로 이끼입니다. 이끼로 하겠어요.
무슨 색 이끼?
저 초록색 이끼로 할게요.
초록색
적색 이끼.
네.
사이즈 맞춤형으로 다 수작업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요. 저 정도 사이즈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 정도 사이즈, 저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네. 네네.
아, 이렇게 대충 쇼핑을 해. 딱 사이즈 재가지고 하면 이쁘잖아.
아우, 난 머릿속에 딱딱딱딱딱딱 다 있어. 지금 끝났어.
다 있어? 그럼 저 정도면 돼?
저 우리 집에 있어.
네, 저 정도 딱이에요.
어, 어, 딱이에요.
더 길어도 되는 거야.
근데 저 정도 길이에 좀 앞으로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어.
그렇게 요청을 좀 해볼게요.
예, 예, 그랬으면은
네.
그래, 그래, 그래.
나는, 어, 딱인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얼마라 그랬죠?
그래서 뒤에 달리고, 네.
어, 우수리 날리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사겠습니다, 이거.
그럼 이 아까 그 원가가 사실
아니, 아니, 계좌 보내.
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아, 왜 물으려 그래요? 잠시만. 아, 기분 좋게 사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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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나 진짜 생각한 것보다 좀 덜 사서 너무 다행이었고, 다
네.
아, 아이, 그럼요.
있어서 다행이었어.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조현아 씨. 역시 어반자카파네요.
<laughs> 말투가.
역- 역시.
언니 새로운 공간에서 또 새롭게 예쁜 그 아이템과 함께 하라고 제가 진짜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을 언니의 집에 한 어떤 부분이 되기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네. 아우, 고맙습니다. 근데 멘트가 좀 길다. 그냥, 그냥 이쁘게 사드릴게요 하면 돼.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이쁘게 사드릴게요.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더 필요한 거 없지?
슬리퍼 좀 사주실 수 있나요?
슬리
<laughs> 아니 슬리퍼가 이쁘네. 아니 이거 슬리퍼 이쁘지 않아요?
아니 슬리퍼 슬리퍼 한 10만 원치 주세요. 지금 10만 원 더 넣을게요.
네, 스- 슬리퍼
슬리퍼는 10만 원짜리 몇 개인가요?
원래 하나에 39,000원인데 근데 한 네 개 드릴게요.
어, 너무 비싸다. 네. 다섯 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좋은데요? 저는 그러면 고급스럽게 벨벳으로 할게요.
면도 무슨 색으로 해드릴까요?
벨벳 언니.
색깔은 그냥 여러 가지 색으로 보내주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러면은 제가 맛있는 밥 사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 저는 아무래도 시원한 맥주 같은 거.
이렇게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이래서 제가 차를 안 끌고 온 거예요. 이 지랄을 할 것 같아서 제가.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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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맥주. 짠.
짠. 잔도 얇은 거야. 뭔지 알지?
와, 진짜 맛있다.
라거 라거. 계속 짠.
알지? 갈증 나는데 배고팠어. 그때 맥주 마시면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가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가보니까 이뻐. 그리고 생각보다 가격이 나는 좀 비쌀 줄 알았는데.
사실은 선물 받았을 때 너무 비싸도 그렇고 너무 저렴해도 그런데 예쁘고 적당한 가격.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딱 그냥 진짜 어디 집들이 갈 때나,
맞아요. 집에 선물로 진짜 많이 샀어요.
인기 스타 돼 가지고 가면.
어, 인기 스타.
근데 약간 센스 있게 것 같아서.
아니, 아니, 단어 선택이, 나 인기 스타제라는 단어 선택이 진짜 개짜친다.
어 센스 있는 사람. 아니 인기 스타 될 수 있어.
아니, 좋아해라고 해도 무슨 인기 스타까지가. 잘 먹겠습니다. 아, 나 너무 배고프다.
알겠습니다. 얼른 먹어. 난 저기 위고비 때문에 밥이 안 들어가.
위고비?
3, 3개월 됐어.
아, 지랄하지 마. 3개월 전부터 쪄 있었는데, 이거 무슨.
그니까 언니 난 이상하더라고.
야, 너 그리고,
위고비를 하는데도 계속 배고픈 거야. 나 하루에 여섯 끼씩 먹었잖아 언니 막.
아니, 너 얼마 전에 나랑 술 먹었잖아.
어.
그때 엽기 닭도리 먹었지?
엽기닭도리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거 그 그 양 많은 걸.
아니, 그니까 살 엄청 쪘는데 지금은 좀 빠졌어, 또.
근데 지금 3개월 차 됐는데 모르겠어. 배고프고 뭐 그런 게 조금 없어지긴 했어.
너가 보니까 굳이 그렇게 또 먹고 싶지 않은 거는 항상 나 위고비 하니까 이래. 근데 존나 자극적이고 네가 존나 먹고 싶은 거는 다 먹더라고. 그날도 야 김밥 먹을래? 이러더니 오늘 나 위고비 때문에 못 먹어 이러더니 엽기 닭도리 시켰는데 하나 다 처먹었어. 라면도 먹고.
근데 엽기닭도리 내 이거 엽기, 너 엽기닭도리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엽기
맛있어.
그걸 시켰다?
떡볶이에 있는 거야?
소세지 21개가 추가돼 있는 거야. 내가 이거 뭐야 이랬더니 원래 엽기닭도리는 소세지를 21개를 추가해야 된대. 그래서 내가 아 뭐야 이러면서 딱 먹었다? 너무 맛있는 거야.
모자랐잖아.
모자랐어.
그 원래 엽기 닭도리는 햄 7개 추가가 있거든?
어.
7개 추가를 3번밖에 못해. 그래서 21개야. 그게 진짜 맥시멈이야.
와, 근데 맛있더라. 왜 추가했는지.
있잖아. 졸라 맛있지?
그날 내가 김 가져갔잖아. 그 김 엄청 많이 사놨거든. 민현이랑 언니 주려고.
응, 응, 응.
김 내가 갖다 줄게.
아니, 술집에 김 들고 오더라고. 락앤락에다가.
그, 그 김?
소문난 할아버지 김이라고. 너도 김 줄게.
그 김을 들고 다녀, 락앤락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귀엽게 먹어. 어머, 어머, 잘한다.
음,
이게 가지 라자냐래요.
언니, 너무 맛있다.
응? 맛있지?
뚫렸어, 외국에. 우와, 일회용 그, 어, 와, 신기방기.
네, 일회용
아니, 갑자기 와인 마시는 것도 웃긴다.
심지어 레드로 이렇게.
아니, 갑자기 레드가 먹고 싶어졌어. 이 지금 음식점하고 레드 와인하고 너무 잘 어울려.
라자냐가 너무 맛있잖아.
근데 고기가 나오니까 계속.
어.
고기도 있고. 라자냐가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냄새는 좋아. 가볍다.
음,
<laughs> 와인 개뿔도 모르면서 가볍다. 바디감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은데.
오,
어때?
맛있어.
좀 이렇게 우아하게 얘기해줘. 어떤 것 같아? 와인이?
음, 입안을 감싸는 탄닌향?
어, 우선 술이란 건, 와인이란 건 코로 한번 마신다고 하잖아. 근데 갑자기 그러면서 진짜 코로 마셔. <laughs> 어, 근데 되게 좋다. 어, 맛있는데? 음!
진짜 미디움.
음, 그냥 딱 어떤 음식이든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적절하다, 적절하다.
오!
적절해. 또 이렇게 레드와인이 단맛이 나고 너무 무거우면 나는 조금 그렇더라고.
음식이랑 먹기 좀 그래.
어, 음식이랑 먹기.
맞아. 그리고 나는 너무 달아도 싫고, 너무 셔도 싫고, 이거는 그냥 진짜 식사하시면서 아무 때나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어,
맨날 얘랑 나랑 이렇게 먹다가 맨날 이만큼 채워. <laughs> 이만큼 채워. 맞아. 이러면서. 그리고 나서 나도 김 꺼내고.
그래.
근데 아까도 얘기했는데 오늘 쇼핑도 쇼핑인데 그냥 술 마시려고 만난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쇼핑은 핑계일 뿐.
맞아. 맞아.
나 그냥 언니랑 낮에 이렇게 노니까 너무 행복해.
그리고 세이투시에 여러분들 매장 안 가도 돼요. 인터넷으로도 <laughs> 팔아가지고 그냥 주문하면 되는데.
근데 매장이 재밌잖아.
어, 그 맞아. 그 약간 소소한 재미를 느끼고 술 먹으려고 온 거잖아. 어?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혹시 영상 보고 매장 가서 사시는 분들 조금 할인해주면 안 돼요?
네, 그럼요.
어, 진짜요?
몇 프로?
몇 프로예요?
10%?
10%?
한 달?
아이,
아니, 아니요. 5%? 5%?
5% 하라고? 아니 옆에서 왜 이렇게 조종을 해요? 둘이 사겨요? 요번 연도까지만 해줘.
너무 길어요.
아 너무 길어. 10월 말까지 해줘.
나오고 2주. 아, 저희가 다른.
이렇게 그
무슨 계획이 있대, 할인 계획이.
아유, 내 할 바 아닌데 그거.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고 매장으로 가시는 분들, 매장,
뭐, 어, 맞아, 맞아.
네.
매장 한해서. 근데 매장 안 갈 거야 대부분. 그냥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거야.
아, 나 매장으로 오시겠네요. 아, 그러면은 그래도 10월 말까지 좋죠.
진짜? 오케이. 그러면 매장으로 가시는 분들 한해서 10월 말까지 10% 해준대요. 그 대신 그렇게 해야 돼. 어, 뭐, 풍자 영상 보고 왔어요. 풍자 언니랑 현아 언니랑 영상 보고 왔어요. 그러면은 10% 할인.
그게 시작이어야 돼.
아, 그게
아,
그쵸. 왜냐면 저희도 어차피 저 말고 매니저님이 계실 거니까
물꼬를 그렇게 타야 되는구나.
아.
근데 만약에 사장님 잘생겨서 왔어요라고 하면은
알려면 40.
아, 그냥 너, 너랑 이렇게 같이 갈 일이 아니었어. 그냥 가서 사장님 너무 잘생겼어요라고 하면 될 일이었어, 이거 지금.
아, 근데 재린이가 그 언니 할인해준 거는 언니 팬이어서 그런 거야.
음.
이게 나는 그냥 사주러 간 거 뿐이고.
그치. 왜냐면 대표님이 나랑 오늘이 세 번째 만나요? 근데 계속 flirting을 하시더라고, 나한테.
간다 씨.
그래가지고 아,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나는 사실.
어때? 이런 남자?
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뭐 쉽게 대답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왜?
나도 고민이란 걸 좀 해보고 싶거든?
잠깐만, 연하잖아.
술 좀 먹자, 이년아.
연하 괜찮아?
나쁘지 않아.
연상 괜찮아? 연하야, 연상이야?
얘기해보세요.
아니요, 연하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봐.
연상이네.
이거 봐. flirting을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대놓고 말 못하고 계속 이렇게 애둘러 얘기를 하더라고, 계속.
맞아, 맞아. 뭐 둘레길이야?
술자리에서도. 미친놈인가?
<laughs> 웃기잖아. 너는, 너는 이제 연애 같은 거 할 때 약간 언니 같은 스타일 어때? 자기 일 잘하고.
그래.
근데 남자친구 이렇게 너무 자주 보면 그게 편하지 않지.
뭐라고?
막 남자인 친구랑 그렇게 자주 보면 편하진 않지.
아, 이게 솔직히 보는 건 좀 상관없거든요.
아니.
아까 말한 그 예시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너 화난 거 같아.
가만히 돌아가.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고.
너 화난 거 같거든? 어.
빚이 얼마 있어요?
빚이요?
낱낱이 다 말해야 돼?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아쉽네요. 제가 좀 갚아드릴까 했는데. <laughs> 아쉽게 됐네요. 자, 이제 저희는 막잔을 하고 나머지 수다를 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두서가 없네요.
나 나와? 제발 나오게 해줘.
나올 거야. 더 무서운 건 뭔지 알아? 너가 문제가 아니라 나도 안 나올까 봐. <laughs> 하여튼 또 현아 또 나중에 한번 또 나와줘요. 알겠습니다. 짠.
Good night.
안녕. 여러분 저희는 좀 더 놀다 갈게요. 안녕.